내 차를 내 차를 방법 알려드립니다.
비싸게 팔고 싸게 사는 아빠딜러가 5, 3, 1 바겐 CC 중
4, 2, 폭스 중고차 검수 TV에서
아빠딜러입니다. 네이버 밴드에 대한 모든 것을 검색하.
자동차 자모를 하세요.
아이씨, 전 뭐야. 하다못해 전화번호 판 저것도 하나 없어서 지금.
이게 성능보험이라는 게 이 차를 중고차로 팔기 위해서는 성능장 가서 성능을 해요. 제가 진단평가사라고 하는 것도 갖고 있어서 그걸 공부해서 아는데 1급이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거기서 이제 이거를 판단을 해서 이거를 이 차는 이상이 없습니다, 뭐가 없습니다, 뭐가 없습니다 하고 해서 나가거든요.
이상 없습니다. 네.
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수입차를 판단할 때는 그 컴퓨터나 이런 경고등 같은 위주보다는 걔들이 장비가 없으니까 외부에서 누유되고 이런 위주로 봐요.
음. 음.
그래서 어떤 성능장은 자기들이 본 것만, 자기들이 보증한 것만 해줘요.
음.
네, 그러니까 그걸 알고 계시면 되고.
아, 저기를 복원을?
근데 그렇죠. 근데 일단은 제가 싹 봐드릴 거고, 대신 이게 6만 킬로니까 크게 걱정할 문제는 없을 거예요.
네.
제 생각엔. 그리고 소모품은 어차피 안 돼요. 그건 아시죠?
그렇겠죠, 뭐.
네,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고객님한테 뭔가 문제가 가는 부분은 절대 없게 하는 게 제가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으니까, 만약에 보증으로 할 일이 있어도 고객님한테 비용 안 생기게 하는 거가 제가 그렇게 많이 처리를 했어요.
음. 네.
예전 같으면은 그런 거 못 찾아 먹었을 텐데.
네.
네,
아, 그게 뭐 법이 바뀐 지 얼마 안 됐다며.
맞습니다. 지금 보세요. 안에 들어오셔서 이거 아래 보셨어요?
아니요, 뭐 안 봤어요.
이거 뭐 그냥 완전 깨끗하잖아요.
네.
네, 누유 하나 없고. 변속기, 엔진. 지금 보면은 이게 왜냐면 우리가 대충 키로수 보면은 딱 알거든요. 근데 6만 킬로고 차가 괜찮네요.
네.
2014?
아, 아니, 괜찮아요.
네.
뒤쪽은 한번 추돌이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.
<laughs>
네, 그거하고 신경 안 쓰고 다니는.
그러니까 무사고로 나왔죠.
무사고로 나왔고요.
네, 그러면
성능 점검하신 분들이 밑에 코멘트로 뭐 뒤 후방 뭐 유격 조정 뭐 이 정도가 있었을 수 있다 뭐 이 정도의 코멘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이 차량은 자모에서 판매한 차량이 아닙니다. 그래도 편하게 상담해 주십시오. 모든 비용은 무료입니다.
그러면 경고등 뜨거나 저 오일 갈 때 되거나.
일단은 한 달에 2,000km는 주행을 하시면서 경고등이 들어오거나 내가 주차해 놓은 자리에 뭐가 누유가 돼 있거나, 근데 제가 지금 봤을 때는 한 방울도 안 새요.
네. 네. 음.
이거는 딱 보면 알아요.
음.
예, 그건 걱정 마시고, 그 다음에 경고등이 뜨거나 차가 좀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싶으시면은 전화를 한번 주시면 되고, 네.
오케이.
그렇지.
타이어도 좀 많이 남았다 그러던데.
타이어 상태는 지금 2017년에 갈았으니까요.
옆에 찍은 거는
이거는 진짜 득템하셨네, 고객님.
그래요?
2017년에 갈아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차가 2014년식이잖아요. 근데 타이어는 2017년식이라는 거는 이 전차주가 이걸 한 번은 바꾼 거예요.
네. 음.
어찌됐건 6만 킬로대.
이게 내가 세 번째 차주군요. 이게 요게 뭐야?
그렇죠.
이런 게 조금 걱정돼서.
아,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.
상관없어요? 네.
예. 근데 휠 자체가 지금 깨끗하잖아요.
여기도 휠은 복원한 것 같아.
이분이 예, 관리를 잘 하셨고 복원을 했으면 복원을 한 건데 그냥 이 상태였으면은 워낙 관리 잘 하시는 분이었다고 생각이 들고, 아, 그러면 잘했네요.
휠 복원했다고 그래. 한 거 같다고 그랬어요.
네네. 그러면은 이 차는 지금 현재는 손댈 게 없는 거예요.
아, 오케이.
거기다가 제가 이 차랑 똑같은 차를 티구안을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엔진이 같아요. 저도 그 가솔린을 샀어요.
음, 했어요?
왜냐면 저도 정비를 하지만 제가 아는 거예요.
네.
이 엔진이 내구성이 참 좋은 엔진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요 폭스바겐 정비사들이 폭스바겐을 많이 타요.
음, 음, 음,
연비 좋지 차, 또 수입차고 또 근데 뭐 팍 꿀리지도 않지 국산차는 보다도.
음,
그리고 거기다가 이 차의 이 디젤 엔진은, 이 가솔린 엔진은 디젤 말고 이제 내구성이 워낙 유명하고 잘 뭐 망가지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네, 파사트 디젤 타셨죠.
음. 근데 중국에서 한 3년 있으면서 파사트를 탔었거든. 아니요.
그것도 가솔린?
중국은 디젤 엔진이 없어요.
아, 안 되죠.
예. 그래서 아, 이 엔진은 뭐, 난 엔진은 잘 모르지만 어쨌든 뭐, 별 불만 없이 탔었으니까.
전기 아니면 가솔린이죠. 네, 잘하셨어요. 잘 고르셨고. 근데 허 사장님 거 차를 샀으면 좋았을 텐데.
내가 그걸 나중에 알았어. 허 사장님을.
<laughs> 아니요, 근데 그게 금방 팔렸어요, 그것도.
내가 허 사장님께 좀 봐주십시오 그랬더니 좀 며칠 기다려 봅시다 그러셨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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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자동차 생활의 모든 것 아우토게러지 아빠딜러 TV였습니다. 이 영상은 전국 프로페셔널 엔지니어 클럽과 함께합니다. 끝.